아, 더워 죽겠다. 아, 너무 더워 진짜. 날씨 왜 이래. 못 살겠다, 못 살겠어. 응? 와, 씨. 얘 보니까 기운이 나네. <laughs> 아, 개뿔 더워 죽겠구만. 자, 안녕하세요, 단지입니다. 아, 더워 죽겠어요. 더워 죽겠어 진짜. 자, 오늘은 제가 좀 이쁘장한 아이들 좀 데리고 왔어요. 아, 자, 대표적으로 좀 보여드리자면 요 그락, 좀 이렇게 미니미니한 이제 좀 손바닥만한 아이죠. 그리고 손바닥보다도 조금 작은 사이즈네요. 어, 요런 아이들이랑 지금, 그리고 짜잔, 아라비쿰이에요. 어, 너무 귀엽죠? 얘도 너무 작아요. 어, 너무 귀여워. 아, 이런 아이들이 좀 저렴하니까 접근하기가 쉽잖아요. 어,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좀 가격도 싸고, 어, 여러분 초보분들이 뭐 아니면 이제 아프리카 입문하시는 분들이 참 접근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. 가격도 착하잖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얘네들을 받아왔는데 이거를 지금 이제 좀 분에 넣어주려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그락, 어, 이 녀석은 제가 루팅이 돼 있는 아이를 좀 가져왔어요. 원래 그락 요즘에 이제 벌크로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너무 귀엽죠. 어, 이렇게 루팅을 좀 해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좀 문의를 주시면 이제 가격이 저희가 지금 측정을 안 해놨는데 루팅 안 된 가격이랑 이제 루팅이 된 아이들 가격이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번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녀석들을 제가 한번 분갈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금 이제 이 아라비쿰을 제가 좀 여기 분에 넣어 줄 건데, 이제 파란색 분에 넣어 줄 거예요. 어, 이거는 제가 이제 마켓 준비하려고 제가 이제 하는 거랑 좀 연관이 있거든요. 마켓에 이제 이 분으로 좀 나갈까 생각을 해요. 이 풀분으로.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분갈이를 좀 해줄 거예요. 어디 보자. 아, 나 이런 작은 아이들이 너무 좋아. 이런 작은 아이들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. 요번에 어떻게 운 좋게 어, 구하게 돼서 이렇게 가져갈까 합니다. 지금 원래 명찰표랑 뭐 이런 거 좀 구매를 해서 좀 제대로 해야 되는데, 아, 요즘에 바쁘기도 하고 정신이 없어 가지고 그러질 못했어요. 자, 이렇게 짱짱이로 심어줍니다. 빨리빨리 할게요, 여러분들. 그래, 여러분들 아라비쿰 아시죠? 제 소개 영상도 좀 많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어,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귀여워. 이렇게, 아이고, 자, 보자.
그리고 얘네는 지금 바로 제가 분갈이 하고 나서 물을 바로 줄 생각이에요. 뿌리가 마르면 또 이제 새 뿌리를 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아, 골치 아파지거든요. 그래서 바로바로 지금 물을 줄까 해요. 그리고 흙은 지금 이제 짱짱이를 심어 주도록 할게요. 원래 같았으면 이제 아라비쿰 같은 경우에는 이 작은 아이들은 이제 사냐초일, 이제 뭐 상토일 이렇게 해서 좀 성장을 좀 빨리 시켜주시면 좋은데, 어, 요번 여름이 왠지 겁나 습할 것 같아서 지금 약간 통풍이 좋은 짱짱이로 지금 분갈이를 할까 해요. 아, 귀여워. 난 진짜 어, 얘네들 왜 이렇게 귀엽냐. 저는 요즘에 이런 작은 사이즈들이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. 원래 저는 큰 사이즈 좋아했거든요, 여러분들. 근데 이제 지내다 보니까 이 작은 아이들이 좀 더 왜 난 매력이 더 느껴지는지 모르겠네. 아무래도 어 이런 작은 사이즈들은 또 이제 집에서 보관하기도 쉽고 배치해 놓기가 너무 쉽잖아요. 큰 아이들은 이제 공간적인 게 조금 힘든 게 있는데, 이런 작은 아이들은 이제 공간의 제약이 좀 덜 하니까 그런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뭐 제가 그런 공간의 제약을 잘 느끼진 않지만 어, 집에서 키우시면 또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저도 집에 조금 몇 개 있거든요. 근데 너무 크면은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제가 키우는 사람이지만. 그래서 이제 공간의 부담을 좀 덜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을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. 특히 얘는 가격이 매력 있다. 가격이 삼만 원이에요. 너무너무 싸죠. 어, 저도 이거 처음에 가격 듣고 좀 놀랬어요. 어, 이렇게 싸다고? 어, 괜찮은데? 그리고 아, 원래 여기다가 제가 좀 색다른 건 좀 올려주고 싶었는데 아직 제가 어디야 그 재료상을 못 가서 못 구해왔어요. 나중에 한번 바꿔주던가 해야지. 사랑인가요? 아유, 노래가 절로 나오네. 어차피 지금은 얘네를 여기다 넣어줘서 뭐 이게 지금 마켓 깔 준비를 하는 것보다는 좀 자리를 잡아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해서 어, 원래 검은 돌을 좀 안 쓰고 싶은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도록 할게요. 마켓 깔 때는 좀 새롭게 좀 해볼까요? 마켓 준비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봐야겠다. 오케이. 이렇게 뭐 엄청 깔끔하게 세팅하진 않겠습니다. 할 게 너무 많아요 지금. 프랑코이시도 한번 다 분갈이를 해놔야 되는데 아유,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너무 덥기도 하고 아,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더워서.
여기가 여러분들 오늘이 아마 제가 삼십오 도를 봤거든요. 이제 밖에 온도를. 근데 여기가 밖에 온도가 삼십오 도가 되면 여기는 한 사십 도까지도 올라가요. 그래서 이제 좀만 있으면은 아마 파키포디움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시기가 오는데, 그래서 그때는 좀 자리를 옮겨줘야 됩니다. 저희 가게에서. 어, 이렇게. 음, 여기 분 어울린다. 어, 분 잘 사왔네. 좋았어. 일단 두 개 완성했고요. 어, 빨리 빨리 해야겠다. 자, 그리고 지금 뭐 들어온 게 그락실리우스 뿐만 아니고 이제 게르단투스 로바투스랑 그 다음에 이제 백화. 뭐가 백화일까요? <laughs> 그 알스토니 백화 있잖아요. 알스토니 백화 작은 아이들이랑 좀 사이즈 있는 애들이 좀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파키포디오이데스도 좀 작은 아이들이 좀 들어왔어요. 어. 그리고 얘는 수량이 아마 더 들어올 겁니다. 지금 저희 구매 가능하시고요. 혹시 더 수량 모자르면 저희가 더 구하기도 하고 또 들어가기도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빨리 연락 주셔서 이제 선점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아라비쿰이 지금 얘는 그나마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에요. 애기 치고는. 나중에 들어올 것들은 이제 더 작아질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가격은 변동이 없어요. 혹시 지금 빨리 이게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엔 그락실리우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우, 어, 많이 넣어줘야겠다. 좋아. 이 정도만 넣어주고. 아, 눕그락을 해야겠다. 아, 나 눕그락 너무 좋아. 눕그락이 뭔지 아시나요, 여러분들? <laughs> 요즘에 좀 유행이에요. 그 누워있는, 제가 사진 하나 띄워드릴게요. 눕그락이 약간 그런 스타일입니다. 요즘에 그런 게 유행이더라고요. 저도 그런 걸 좋아하는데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요. 많이들 찾으시고. 저도 눕그락으로 한번 얘를 넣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눕그락. 어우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여러분들 되게 싫어하시겠다. 눕그락. 저 예전에 막 이렇게 한창 막 삐뚤 거, 삐뚤게 막 이렇게 심었다고 <laughs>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. 자, 자, 자. 난 이렇게 누, 누워있는 거 굉장히 이쁘던데. 멋있지 않았어요? 제가 사진 띄워드린 거? 어, 귀여워. 이 눕그락 마음에 들어. 그 얘네가 야생에서 지내는 거 보면 진짜 절벽에 막 이렇게 막 붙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, 얘네가. 그래서 얘네가 막 그 뿌리 내릴 때 이쁘게 막 정방향으로 내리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
어, 좀 큰 감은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, 화분이. 어차피 좋은 주인 만나게 되면 이쁜 곳으로 이사 갈 테니까 일단 이 녀석은 제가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심어 놓도록 할게요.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지금 하얗게 막 이렇게 올라와 있는 펄라이트나 이런 거 다 정리해 줬을 텐데, 얘는 제가 또 다시 해줄 거거든요. 위에는 마감토를 좀 다시 해줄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좀 대충 이렇게만 해 놓도록 할게요. 아이, 눕그락 좋아, 마음에 들어. 아이. <laughs> 귀엽다. 어디가 앞인지 모르는 눕그락. 오케이. 그 다음에 또 그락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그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좀 큰 걸로 해줄 걸. 바보같이 작은 걸 가져와가지고. 아, 그락 너무 이쁘다. 요번에 여름이 조금 그 더워진 게 일주일 정도 빨라졌다고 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요번에 비도 또 엄청 많이 온다는데, 아, 통풍에 좀 제대로 신경 써주세요, 여러분들. 물도 좀 많이 아껴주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, 진짜. 그리고 내일 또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오늘 이거 촬영 날이 금요일이에요. 토요일 날 비 온다고 하는데 저 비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. 비 오면 시원한데 너무 습해지니까 아, 얘네들한테 또 안 좋잖아요, 그게. 아, 참 그게 걱정이더라고요. 좀 시원한 건 시원한 건데. 그리고 얘네는 제가 바로 물을 줄까 해요, 지금. 내일이 비 와서 좀 물을 좀 주기는 싫은데, 그래도 흙이 좀 마, 저 뿌리가 마를 것 같아서 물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로 마무리. 마지막 그락까지 완성이 됐네요. 그리고 여러분들 보너스 하나 그락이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어디 보자. 짜잔, 이거 보세요. 아, 너무 귀엽죠? <laughs> 애기 그락이에요, 애기 그락. 얘는 저희가 벌크를 이제 루팅해서 이제 완성시킨 아이예요. 조금 아직 자리를 잡아서 애들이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얘도 한번 분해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것도 파란 분에다가. 아우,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오늘. 더워, 더우니까 정신이 없어요, 여러분. 진짜. 아, 여러분들은 절대 그 식물 많아지셨다고 뭐 하우스 같은 거 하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집에서 취미로 하시는 건 괜찮은데 막 이렇게 크게 일 벌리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진짜 이거 만만치 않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진짜 더워요. 여름 되면 덥고 겨울 되면 춥고. 저도 마음 같아서는 조금 실내 이게 건물 하나 임대받아서 <laughs> 실내에서 키우고 싶어요.
이제 뭐 자연광을 이제 제대로 이제 얘네들이 볼 수 있는 게 장점이지만 이제 환경 맞춰주는 게 조금 힘들다. 그게 좀 단점이지 않는가 싶어. 얘도 바로 물을 줄까 해요 지금. 오케이. 아우 귀여워. 애들이 귀염뽀짝하네 진짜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<laughs> 어, 얘네들을 좀 근접샷을 좀 보여드리고, 제가 좀 알스토니아 뭐 들어왔다고 했잖아요. 그것도 한번 조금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렇게 완성이 됐죠 여러분들. <laughs> 어때요? 이렇게 두니까 이쁘죠? 어, 파란색 분이 은근히 괜찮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라비쿰 이 녀석은 한 개당 삼만 원 여러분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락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은 제가 벌크를 받아서 이제 루팅을 시킨 아이고, 이 녀석은 루팅이 된 아이들이에요. 어, 그락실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좀 문의를 좀 해주셔야 어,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알스토니 얘네가 백화 작은 아이들, 이제 큰 아이가 있는데 이 작은 아이가 알스토니 백화 작은 아이가 이제 얼마야? 육만 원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큰 녀석이 아마 이십만 원인가? 네, 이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게르단투스 로바투스라는 아이, 이 작은 아이가 있고 요만한 사이즈가 지금 세 개 정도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이 녀석도 들어왔는데 파키포디오이데스, 제가 사랑하는 아이죠. 어, 지금 얘는 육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작은 아이가 육만 원이고요. 그리고 이 녀석이 이제 팔만 원이에요. 좀 사이즈가 어, 웬만하면 이만한 사이즈를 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좀 이만 원 차이인데 얘가 훨씬 좀 큽니다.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어우, 이쁘죠? 이 로바투스도 어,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 그리고 제가 물을 이따가 좀 줄 건데, 아, 이 그락, 눕그락 너무 이쁘다. 지금 이렇게 두니까 좀 안 이쁜 것 같은데, 좀 이렇게 두면은 좀 이렇게 보면 더 이뻐요. <laughs> 눕그락. 지금 좀 약간 방향을 좀 이상하게 했는데 좀 바꿔줘야겠다. 자, 이렇게. 아, 얘 너무 귀엽죠? 애기 그락. 아유, 소중해. 자꾸 소중해 진짜 얘는. 그리고 아라비쿰. 아, 나 진짜 아라비쿰 너무 이쁜 것 같아. 자, 아, 오늘은 제가 이제 마켓준비 하려고 이렇게 좀 분갈이를 좀 해줬는데, 어, 다음에도 어, 아마 마켓 준비를 계속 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